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팔 일오 경축사에서 대한민국에서 민주주의 운동가, 인권운동가, 어? 진보 운동가, 시민단체 운동가가 위장해서 공산주의 맹종 세력이라 했습니다. 공작이나 우리가 국민들이 속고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나라를 파괴할 줄 모르고 문맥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말이 맞습니다. 좌파로 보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좌파가 다 뭐 그렇지는 않겠지만은 그래서 위장을 해서 어, 공산주의 어, 세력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 나라가 피를 흘려서 만든 나라에 지금 자유민주주의하고 공산주의하고 무엇이 음, 다르는지 국민도 생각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그 당시에 공산주의를 했으면은 같이 북한과 똑같은 형식으로 갔다면은 이 나라가 십 대 강대국이, 강대국이 되겠습니까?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무조건 퍼주면 되고 무조건 어, 사과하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중국만 봐도 우리가 사드를 할 때 중국 관광객을 못 가도록 했습니다. 지금은 중국 관광객을 많이 보냅니다. 왜 그랬습니까? 눈에는 눈, 코에는 코로 다스려야 되는 겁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 식으로 무조건 사과하고 어, 돈, 좀, 돈 주고 어, 북한이나 중국한테 끌려다니면은 되는 줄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칠십 년 동안 우리는 그렇게 했습니다. 무엇이 변화가 있느냐고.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뭐 거구 유튜브니 뭐 어떠니 이야기를 하는데, 자, 음, 그대들이 어, 공산주의 알면 고마시면 되지. 음, 당신들이 공산주의자라고 생각하는가 봐. 맞다. 그 말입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도 똑똑히 봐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서 이 간첩이든지 어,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활기치고 다니고 어, 운동가라 해가지고 어, 이렇게 나라를 파괴시키고 있는데도 대한민국 국민들은 누구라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나라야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자기들이 이기주의 생각하고 자기들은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아니냐고. 우리가 나라가 없으면은 국민이 없어요. 할머니, 할머니들 위안부도 마찬가지고 다 그렇게 된 게 국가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대한민국 국민들은 한 사람이라도 나라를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지금 시민운동가나 어, 민주주의 운동가들이나 인권운동가들이 그 사람들이 이 나라를 지금 파괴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직 국민들은 그걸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바보라는 겁니다. 우리가 나라가 없으면은 국민도 없고 아무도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가고 어? 절을 가고 하지요. 다 없습니다. 공산주의 세력이 되면은 그런 거 다 할 수 없어요.